코미디언 박명수가 아버지의 낭비벽을 폭로하며 웃음을 줬다. 3월 17일 방송된 KBS 2TV 예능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, 이하 당나귀 귀 249회에서는 박명수가 울엄마 팀 조혜련, 서경석을 오랜만에 만나 회포를 풀었다. 이날 조혜련은 함께 활동하던 시절 자주 찾던 고깃집에서 밥을 먹다가 기억에 남는 일화를 언급했다. MBC 앞 호프집에서 늘 회식을 했는데 박명수가 갔다 올게 라는 한마디와 함께 매번 도중에 사라졌다고. 이유는 행사 때문이었다. 박명수는 8시 30분에 신촌 찍고 광명 찍고 안양 찍고 5군데를 하고 온 거다. 그렇게 열심히 살았다. 고 회상했다. 서경석은 박명수가 그렇게 열심히 행사를 뛴 이유를 안다며 당시 공채 개그맨은 1년간 직원으로 재직했다. 기본급이 40만 원이고 한 번 출연하는데 수당이 2만 원이었다. 내가 27번을 해도 입금은 100만 원이 안 됐다. 이 형은 아마 집안을 위해 그렇게 했을 것이라고 짐작했다. 조혜련도 진짜 효자라며 박명수의 효심을 인정했다. 박명수는 93년도에 내가 피리건바 CF를 찍어 2천만 원을 받았다. 지금이면 1억 정도다. 10,000원짜리로 바꿔서 봉다리에 넣어서 아버지께 드렸다. 며 그때부터 아버지가 낭비벽이 생겼다. 고 토로했다. 충격 발언의 전현무는 패륜 개그다. 그랬어도 얘기하면 안 된다. 아버지가 창피하시잖나 라고 나무랐다. 박명수는 우리 집 얘긴데 왜 안 되냐 며 지금은 아버지가 낭비벽을 고쳤다. 고 밝혔다. 이에 전현무는 고쳤으면 오케이 라며 용인했다. 박명수는 그전엔 아버지가 검소하셨냐는 질문에 아버지가 그때 화물트럭을 하셨다. 8톤 트럭 한 대 값이 1,700만 원이었다. 차는 보통 할부로 사니까 2천만 원이라는 돈을 만져본 적이 없잖나. 아버지가 그 돈을 보고 너를 쌍둥이로 낳을 권리라면서 우셨다. 고 답해 웃음을 자아냈다.